예제 3번에서는 여기가 플러스인 문제를 풀어봤어. 근데 이번에는 여기가 플러스가 아니고 곱하기지. an 곱하기 fn 이런 꼴인 수열의 귀납적 정의야. 보니까 첫 번째 항이 주어져 있고 n 플러스 1번째 항은 n번째 항에다가 요런 게 곱해져 있네. N에 관한 식이 곱해져 있어. 이런 모양일 때는 아까 했던 거랑 비슷해. 근데 더하기가 곱하기로 바뀐 것 뿐이야. 그럼 얘도 1부터 대입을 할 건데 a2는 1 대입했으니까 2분의 1, 2분의 1 a1. 그 다음에 2를 대입하면 a3은 2 대입했으니까 3분의 2 a2, a4는 4분의 3 a3 이렇게 되겠지. 이렇게 하다 보면 an은 n분의 n-1 an-1 이렇게 되겠지. 자, 여기서 차이가 있는데 아까는 더해줬다면 이번에는 곱하기를 해줄 거야. 곱하기를 하면 a2, a3, a4, an까지를 전부 다 곱해서 여기다 적어줄 거고 우변에 있는 것들도 전부 다 곱해서 여기다가 적어줄 건데 양변에 똑같이 들어있는 것들은 약분이 가능하잖아. 양변을 똑같이 A2로 나눠주면 얘네가 없어질 거고 A3도 나눠주면 없어질 거고 이런 식으로 없어지다 보면 남는 거는 좌변에 AN하고 우변에는 A1에다가 요것들 2분의 1, 3분의 2, 4분의 3 요런 것들이 전부 다 곱해지겠지. 그런데 어때? 너무 신나는 일이 일어나. 2랑 2랑 약분이 되지. 또 요것도 약분이 되지. 4도 약분이 되겠지. 이런 식으로 전부 다 약분을 하다 보면 요것만 남네. 요거하고 따라서 AN은 A1, A1 나와 있지. A1 여기 있네. 그러면 n분의 2가 되겠지. 따라서 A20, 20번째 항은 20분의 2.
약분하면 10분의 1. 자, 이렇게 할 수도 있고 얘도 종이를 절약할 수 있는 방법으로 한번 해보자. 종이를 절약하려면 얘는 공간이 좀 많이 필요해. 종이를 절약하려면 일단 첫 번째 항을 적고 첫 번째 항이 2. 자, 이제 두 번째 항은 첫 번째 항에다가 2분의 1을 곱하는 거야. 두 번째 항은 첫 번째 항에다가 2분의 1을 곱하는 거야. 여기까지가 A2. 자, 세 번째 항은 두 번째 항에다가 3분의 2를 곱하는 거지. 두 번째 항에다가 3분의 2를 곱하는 거야. 여기까지가 A3. 이제 네 번째 항은 세 번째 항에다가 4분의 3을 곱하겠지? 4분의 3을 곱해주면 여기까지가 A4야. 이런 식으로 곱하다 보면 자, AN은 요 마지막에 뭐가 올까? A2일 때 2고 3, 3, 4, 4 숫자가 똑같지? 2, 2, 3, 3, 4, 4. 그럼 여기가 n이니까 여기는 n분의 n-1이 오겠네. 그 다음에 약분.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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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약분하고 나면 n분의 2가 되지. n분의 2. 그래서 an은 n분의 2가 아까처럼 나왔지.